자, 4. 집합과 명제. 집합부터 볼게요. 집합의 뜻과 포함관계. 뭐 이거는 쭉 읽어보면 이제는 뭐 모르지는 않을 것 같고, 다만 집합은 그 대상을 명확히 알 수 있는 모임. 그러니까 원소가 확실히 있어야 되는 거. 그리고 여기다 하나 적어보면 공집합. 공집합은 유한집합이야. 무한집합이 아니야. 무한집합은 너무 많아서 세릴 수 없는 것을 무한집합이라고 하는 거니까, 그게 아니면 얘는 유한집합이야. 공집합. 원소가 없으니까 0개가 되는 거겠지. 자, 그 다음에 포함관계는 부분집합이 된다라는 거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여기서는 부분집합의 개수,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거 여기 나와 있네. 부분집합의 개수. A 집합의 원소가 K개라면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K제곱개, 진 부분집합은 2의 K의 K제곱에다가 빼기 1. 여기에 추가로 더 적어보자 그러면 원소 M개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K 빼기 M. 또 반대로 원소 N개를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이것도 똑같아. 2의 K 빼기 N제곱. 그러니까 종합하면 포함한다, 포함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나오면 2의 지수에다가 전체 개수에서 다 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부분집합의 연산, 교집합, 합집합, 차집합, 여집합, 조건 제시법으로 되어 있는 거 다 알아야 될 거고, 그 중에서도 교집합은 가운데 그리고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합집합은 가운데 또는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공식은 A 합의 B는 A 원소 개수, B 원소 개수에다가 교집합 개수를 빼는 것. 집합 3개짜리를 하나 더 적으면 <coughs> A 합, B 합, C의 원소의 개수는 A의 개수 더하기 B의 개수 더하기 C의 개수 마이너스 A교의 B 마이너스 B교의 C 마이너스 C교의 A 그리고 플러스 원소의 개수의 A교, B교, C 이렇게 되는 거 알고 계세요. 자, <coughs> 그 다음에 똑같아.
여집합 조건 제시법, 차집합도 조건 제시법. 그런데 차집합은 우리는 외워야 되겠지. A교의 B의 여집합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되었고, 그 다음에 성질 쭉 나오고, 부분집합, 집합 연산법칙, 연산법칙은 다 알고 있을 것이고, 자, 쭉 넘어가서, 자, <coughs> 여기에 하나 좀 정리를, 여기 요 칸에다가 하나 적어볼게요. 드모르간 법칙 옆에다가 대칭차집합이라고 있어. 대칭차집합. 연산법칙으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얘는. 그냥 외워야 돼. 그게 제일 빨라. 연산법칙으로 풀려고 하면 풀 수는 있겠지만 시간 다 잡아먹어. 자, 대칭차집합은 어떤 형태를 대칭차집합이라고 하느냐 하면 A 빼기 B 합에 B 빼기 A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A 합의 B에서 A교의 B를 빼는 거야. 이걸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 A 집합 원소하고 B 집합 원소가 있는데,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 그러면 대칭차집합은 어느 부분이냐 하면 이쪽 부분이야. 자, 이거 나오면 그림 그려야 돼. 그리고 <clears throat> 뭐 이거를 기호로 나타내, 이거를 A 대칭차집합은 A 삼각형의 B라고 이렇게 쓰면 요거 알고 있어야 돼. 뭐가 잘 나오느냐 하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고르는 문제가 잘 나오는데 대칭차집합의 성질, 이 아이의 성질을 적어볼게. 잘 이용하면 문제 풀기가 편해. A 삼각형 B나 B 삼각형 A나 이거는 교환법칙 성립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A 삼각형에 B 삼각형 C나 A 삼각형의 B에다가 C 한 거나 이거는 결합법칙 성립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자, A하고 공집합하고 하면 A가 나와. 그 다음에 A랑 A랑 하면 공집합이 나와. A랑 A의 여집합을 하면 전체가 나온다. 최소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 조금 더 적어보면 A 삼각형, A 삼각형 막 이렇게 있어. <coughs> 여기에서 이렇게 연산을 n번 했다고 치자. 그런데 이것의 결과가 n이 짝수인 경우에는 공집합이고 n이 홀수인 경우에는 그냥 A가 나와. 알고 있으면 고난도 문제가 나왔을 경우에 뭐 꼭 학교 시험 대비가 아니더라도 이런 거 나왔을 때 이용하면 편할 수 있으니까 한번 잘 보세요. 이거 잘 봐놔야 돼. 자, 그 다음에 스스로 확인 문제. 스스로 확인 문제 여기서는 자, 요것만 할게. 이런 형태의 문제가 엄청 많이 나와. 이런 관계가 되고 또 이런 관계가 된다. 응용으로도 많이 나오고. 자, 요거 A교의 X가 A가 나온다. 그렇다면 동그라미 두 개 그려. 이렇게 눈알 그려서 A, X, XA라고 써. 자, A하고 X하고 교집합이 A가 나온다면 이 그림이겠지. 이렇게 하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야. 자, 또 그려. 이렇게 그려서 B의 X고 X의 B라고 쓰자. 합집합이 B가 된다면 B가 더 크다는 얘기니까 이 그림이 만족된다는 거야. 이 그림은 X가 B에 들어가 있는 거고, 이 그림은 A가 X에 들어가 있는 거고, 이것들 두 개 동시에 종합하면 X는 B의 부분집합이면서 A에 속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개수는 2의 B의 원소는 24의 약수면 1, 2, 3, 4, 6, 12, 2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2의 7제곱. 아, 8도 있구나. 8개. 에서 6의 약수 1, 2, 3, 6이잖아. 빼기 4개. 그래서 2의 4제곱 16. 이렇게 푸는 거야. <clears throat> 명제와 조건, 진리집합. 뭐 이건 다 아는 내용이고, 명제의 참, 거짓, 뭐 부정하는 거 다 알겠지? 자, 여기서는 명제는 집합하고 연결을 지을 수 있어야 되니까 명제의 부정은 집합으로 따지면 여집합이랑 같아. 집합으로 나타내면 여집합이다. 알고 있으면 되겠지. 그 다음에 모든 어떤 똑같은 거 보면 되고, 쭉 넘겨서 참거짓 따지는 방법. 요거 P이면 Q이다라는 명제에서 그냥 이렇게 하자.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Q가 P를 포함한다. 쉽게 말하면 결론 부분이 가정 부분보다 가정 부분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명제 부정 말하라고 하는 거 뭐 이거는 계산을 찾아서 잘 풀어보면 할 수 있겠지. 됐고, 명제 사이의 관계, 역하고 대우. 여기서는 대우만 보면 돼. 역은 가정 부분과 결론 부분의 위치를 바꾸는 거고, 대우는 이거. 원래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다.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 거야. 그 다음에 필요 조건, 충분 조건은 이것만 하면 돼. P에서 Q로 가는데 앞에서 뒤로 가는 거는 참이고 뒤에서 앞으로 가는 건 안 된다 그러면 얘는 충분 조건. PQ가 있는데 앞에서 뒤로 가는 건 안 되고 뒤에서 앞으로 가는 거 되면 얘는 필요 조건. 앞뒤 둘 다 되면 필요 충분 조건. 요렇게. 그 다음에 쭉 하면 197페이지 거 스스로 확인하기. 스스로 확인하기는 이거 볼까? 5번 같은 거. 충분 조건이잖아. P이면 Q이다가 항상 참이잖아. 그런데 지금 여기는 전부 다 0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지. 그렇다면 이걸로 푸는 게 아니고 이것의 대우를 쓰면 돼. Not Q이면 not P이다야. 무슨 말이겠어? 이거 부정하면 x 빼기 3이 0일 때 이거 부정하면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12가 0이란 뜻이니까 결국 뭐야? 여기다가 x 대신에 3 집어넣고 풀면 돼. 자, 그 다음에 증명. 이건 시험 범위에 안 들어가는 거니까 쭉 넘어갈게. 마지막에 마무리하기. 여기서는 배수 집합은 써보면 알아. <coughs> 배수에서의 교집합은 최소 공배수 찾으면 되겠지. 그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됐고. 자, 8번. P이면 Q이다가 참이야. 그럼 무슨 말이야? Q 집합 안에 P가 들어가는 거야. Q 집합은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이거를 수직선으로 <coughs> 그려보면 여기 A가 있는데 작거나 같다야. 그리고 이 안에 P가 있는 거지. 마이너스 3과 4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지. 자, 그럼 여기서 뭐 보면 돼? 여기 보면 돼. A는 4보다 크잖아. 그 다음에 여기 등호는 A 지우고 여기 4라고 써도 포함관계 맞으니까 등호 쓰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답은 이 아이가 되겠지. 잘 봐야 돼.
자, 그 다음에 9번 같은, 9번은 봐. PQ의 교집합이 Q라고 돼 있지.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 교집합이 Q니까 안에 Q가 있고 밖에 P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P 빼기 R이 공집합이잖아. 그럼 얘도 눈알 그려봐. P, R. 그 다음에 여기는 R, 안에는 P. P에서 R을 빼. 그래서 공집합이 나와야 돼. P에서 R을 빼면 공집합이 나오는 거. P에서, 자, 앞에 그림은 P에서 R 빼면은 요런 부분이 있는데 공집합 아니란 말이야. 그럼 이거란 말이지. 그러면 P가 R에 <coughs> 들어가 있는 게 되겠지. 요걸 가지고 벤 다이어그램 그래서 찾아내시면 될 거예요. 나머지는 다 되겠지. 16번도 한번 볼게. P는 Q이기 위한 충분. 그러면 P, Q 이렇게 되는 거고, R은 Q이기 위한 필요. R, Q 필요니까 뒤에서 앞으로 가. 그러면 포함관계는 이렇게 돼야 되겠지. 요거 가지고 <coughs> 문제를 풀어주세요. 이상.